언제부턴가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더니 그냥 살이 찌나 보다 그랬어요. 임신한 줄도 모르고. 학교 휴학하고 집에서 나왔고 그 사람이 처리했어요. 탯줄도 안 자른 애를 눈 하나 깜짝 안 하고. 그때였던 것 같아요. 아, 죽여버려야겠다. 이 사람을 죽여야 이 지긋지긋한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. 그래서 그랬어요. 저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요. 근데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건 엄마한테 인사를 못했어요. 그게 마지막이었는데. 세상 사람들이 다 뭐라 그래도 저는 엄마 이해해요. 내 엄마고 그 지옥에서 끝까지 같이 있었으니까. 죄송해요. 제 얘기 너무 우울하죠. 알아요. 세상 사람들은 이런 얘기 이해하지 못할 거란 걸.